스켬입니다. 지난번에 지은 집 너무 대충 보여준 것 같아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으니 넘어갈게요. 이거 시즌4 27일차에 나온 제로틱 팜인데 완전 사기예요. 꼭 만드세요. 그리고 이렇게 고장날 때 있는데 침착하게 잘 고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잠깐 멈추고 망가진 부분만 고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켈프를 구울 수 있는 장치도 만들었어요. 제가 최근에 마크를 안 했어서 이거 잘 몰랐었는데요. 일단 hopper 위에 블럭이 있으면 블럭 위에 아이템 당연히 못 먹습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진흙 위에 템은 먹습니다. 그래서 든 생각이 진흙을 이용하면 훨씬 쉽게 팜을 만들 수 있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진흙이 많이 필요한데 일단 준비물, hopper와 상자, redstone 가루, 발사기, redstone 횃불, 피스톤, 중계기, 비교기, 유리병 많이, 유리, 건축블럭 이렇게 가져와 주세요. 우선 이렇게 기역자로 설치합니다. 피스톤과 redstone 횃불을 설치합니다. 땅을 영상처럼 팝니다. 상자와 hopper를 설치합니다. Redstone 가루 2개를 설치합니다. hopper 뒤에 건축블럭 설치하고 비교기를 설치합니다. 비교기 앞에 hopper를 설치합니다. hopper가 비교기를 향하고 있어야 합니다. hopper 위에 발사기를 설치합니다. 발사기 위에 hopper를 설치합니다. 상자를 설치합니다. 비교기 뒤에 중계기를 설치합니다. 위에 건축블럭 설치하고 뒤에도 설치하고 redstone 횃불을 설치합니다. 유리를 설치하고 redstone 가루 설치합니다. 발사기 바로 아래에 있는 hopper에 유리병 41개를 넣고 나머지 4칸엔 잡템을 넣습니다. 이거 아이템 분류기인데 빈 물병만 빼내기 위함이에요. hopper 옆으로 건축블럭 10개를 설치합니다. 영상처럼 피스톤 9개를 설치합니다. 맨 끝에 건축블럭 2개 설치하고 피스톤 뒤에 건축블럭 설치합니다. Redstone 가루를 전부 설치합니다.
그리고 맨 끝에 redstone 횃불 설치합니다. 횃불 위에 블럭 설치했을 때 피스톤이 작동되면 잘 된 거예요. 얼추 발사기 근처에 물을 설치합니다. 물병을 왕창 만들고 맨 위의 상자에 넣어줍시다. 피스톤 앞에 흙을 설치하면 진흙이 만들어집니다. 정말 쉽죠? 그래서 이 진흙으로 자동 사탕수수 농장을 만들겠습니다. 물론 hopper cart로 해도 되지만 비가 이상하게 hopper cart가 멈출 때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hopper만 설치 중이고, 너 뭐야! 유리가 부족해서 다 둘러주진 못했는데 일단 완성됐고요. 뼈가루로 사탕수수가 자랐다 가정하면 오, 잘 되네요. 사탕수수 농장 만드는 법 시즌2 11일차에 나오니까 참고하세요. 이번엔 호박 수박 농장을 만들겠습니다. 준비물은 이렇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바닥으로부터 3칸 위에 피스톤을 아래로 설치하세요. 그리고 흙과 피스톤을 번갈아 설치하세요. 이걸 9 곱하기 9로 합니다. 영상에선 2칸 위에 설치했는데 여러분들은 3칸 위에 설치하세요. 위에서 보면 바둑판처럼 보이네요. 정가운데에 구멍을 내줍시다. 여긴 물이라 피스톤이 필요 없어요. 삽으로 흙을 전부 캐내고 그 자리에 관측기를 아래로 보게 하세요. 지금 영상에는 관측기, 피스톤 전부 redstone 가루로 설치했는데 이게 아니고 관측기 위에는 건축블록, 피스톤 위에는 redstone 가루입니다. 물론 redstone 가루로만 해도 안 될 건 없는데 그럼 거의 모든 피스톤이 작동해서 효율이 좀 떨어집니다. 관측기 앞에 블록 설치했을 때 주변 피스톤이 작동하면 잘 된 겁니다. hopper와 상자를 설치합니다. 당연하겠지만 hopper 방향은 우클릭 설치해서 상자로 가게 해야 합니다. hopper 위에 흙과 진흙을 번갈아 가면서 설치합니다. 피스톤 아래에 진흙, 관측기 아래엔 흙을 설치합니다. 가운데에 진흙 파내고 물을 설치합니다. 옆에서 괭이로 흙을 다 갈아줍시다. 게임만 잘 되면 다 됩니다. 근데 금갱이 내구도 실화냐? 흙에 수박 또는 호박씨 심고 뼈가루까지 뿌려주면 끝입니다. 참고로 뼈가루는 굳이 뭐 꼭 안 해줘도 됩니다. 그럼 벌써 수박이 들어와 있습니다. 정말 쉽죠? 그럼 이만.